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에, 오늘 이 시간에는 에, 어느 날인가 아, 저희 네이버 우당작명원 카페에서 어느 회원님께서 국내 내노라 하는 유명한 작명소라고 하시면서 그곳에서 에, 개명을 하기 위해서 이름 두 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 두 개 중에서 어, 상당히 세련된 이름인데 선택하기가 뭐하니 좀 구체적인 풀이를 좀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받은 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풀이를 해준 적이 있었고요. 그런데 풀이를 해주고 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에, 이름의 기본은 맞으나 사주에 필요한 기운이 틀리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그 실제 그런 사례를 제가 써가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그 아기가 태어나서 신생아 이름을 짓거나 또 기존의 이름을 개명하기 위해서 이름을 짓거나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먼저 작명, 개명, 뭐 작명소, 뭐 또 작명소 유명한 곳, 뭐 이런 데를 음, 검색을 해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럼 에, 결과가 맨 위에 상단에 어떤 그 검색이 되는 업체, 즉 그런 작명소가 대단히 유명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에, 그런데 에, 각 포털 사이트마다 음, 그 저 클릭 단가로 운영되는 광고가 있기 때문에 에, 돈을 많이 내는 데는 상단에 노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상단 위에 말하자면 노출이 된다고 해서 그 작명소가 과연 가장 유명할까? 꼭 어, 물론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렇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실제 에, 사례를 제가 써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작명 사례입니다. 자, 실제 작명 사례, 작명 사례. 아, 좀 가게 쓰겠습니다. 자, 자, 양력으로 이 여자예요, 여자요. 본명이란 말이에요, 여자. 양력으로 천구백칠십육 년생, 천구백칠십육 년, 양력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 공팔 시 삼십 분, 공팔 시 삼십 분. 그러면 음력으로는 언제든가, 음력으로는, 음력으로는, 음력은 이, 이 해의 음력이 그렇다는 얘기고, 매년 뭐 다른 사월 이십사일은 음력이 다 틀립니다. 이때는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 진시입니다. 진시. 아시죠? 진시.
자, 이렇게 돼 있어. 진시. 그러면 한번 사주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연, 이렇게 쓴다고 했어요. 항시 연, 월, 일, 시 이렇게 쓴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용띠죠. 병진, 병진 용띠에, 그 다음에 임진, 임진월 이렇게 씁니다. 임진월. 그 다음에 병오, 병오 날짜예요. 이거는 날짜. 그 다음에 갑진, 갑진 이렇게 갑진 진시라고 했죠. 진시. 이렇게 사주팔자 이렇게 썼죠. 제가요. 사주팔자, 사주팔자 썼습니다. 자, 그러면 태어난 연월일시를 썼는데 제가 항시 그렇게 예, 얘기를 했습니다. 에, 또 얼마 전까지 제가 저 억부용신법, 용신을 정하는 방법 여섯 번째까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안에 범주에 들어가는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에, 어떤 음, 사람의 이름을 짓든 간에 먼저 그 당사자의 에, 사주를 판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에, 사주를 모르고서는 도저히 절반의 이름, 아무리 기본이 잘 맞고 세련된 이름을 짓더라도 절반의 작명뿐이 안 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판독을 해서 뭘 찾아야 되냐? 용신과 신을 찾아야 돼. 용신, 쓸용자 쓰고 신, 신, 신자 쓰고요. 용신과 희신, 불이자 찾아야 된다. 용신과 희신. 아, 근데 자, 여기서 자, 항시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이 나의 자신이야. 일간. 이게 항시 일간을 기준으로 어, 오, 오행의 생극제화를 보고 오행 흐름을 본다. 이런 생극제화, 생극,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요. 생극제화, 재화를 보고 그 다음에 오행 흐름을 본다. 무게를 본다. 그래서 이 사주를 딱 보면요. 자, 일간 내 기준은 이게 나 자신이야. 나 기준으로다가 본다면 여기서 나를 돕는 것이 연간에 있어요. 맨 위에 뭐 좀 거리가 떨어져 있죠. 연간에 있단 말이야. 이게 딱 막혀 있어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긴 합니다. 목생화로, 목생화로. 이게 병화는 하늘 태양이에요. 태양. 병화는요, 병화. 하늘 태양 같은 기운이에요. 태양. 알았죠? 태양 같은 기운. 그 다음에 이제 또 일지, 일지라고 그래요. 일지. 여기서 일간이고 이것도 같은 불인데 아, 동지로 오행입니다. 그래서 나를 돕는 오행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으나 이게 멀리 있죠. 그래서 동지로 오행이 에, 멀고 제일 사주에서 힘을 받는 것이 월령이에요. 월령, 이게 월령. 여기서 힘을 줘야 돼. 토, 화생토 몇 개를 빼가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또 화생토 연간에서, 연지에서 또 빼가요. 그 다음에 시지에서 화생토로 빼가요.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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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빼가죠. 에, 습기, 이게 습, 습목과 습토라고 하는데 이게 에, 화기운을 탁 빼서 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바로 직방으로 수, 수극화로 해서 나를 극해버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사주라고 해요. 신약사주. 그렇죠? 신약사주다. 신약사주다.
사주다, 이거요. 신약사주다. 그렇죠? 신약사주. 신약사주인데, 신약사주는 오행을 돕는, 나를 돕는 오행이 용신이요. 그래서 용신과 신이, 용신이 목이고 희신이 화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딱 보면은 어, 이 사주는 목화가 필요한데 여기서 금이 없어요. 금, 금이 없다고 해서 없는 오행을 넣어버리면 안 된다. 화금으로 내 기가 더 빠져버리니까 안 된다 말씀이에요. 그래서 목화를 이름에 꼭 넣어야 된다. 이름에. 그래서 답을 딱 써놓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 지어야죠. 있고요. 자, 이 사주에서 필요한 기운은 신약사주인데 에, 자원오행, 자원오행, 용신과 희신이라고 그랬어요. 자원오행, 자원오행이, 자원오행이 목화다. 이거 목화, 목화, 목화. 말하면 용신과 희신이다. 용신과 희신, 용신과 희신. 자, 이름을 지을 때 목화를 꼭 자원오행을 넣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는데, 그러면 에, 그때 두 개 이름을 짓는데 나보다 선택하기 힘들어서 세련된 이름이나 선택하기 힘들어서 간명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해준 적이 있었는데, 에, 첫 번째 이름 뭐냐면 이지훈이에요. 이지훈. 이, 지, 햇빛 윤자예요. 이거요. 햇빛 윤자. 이 지훈은 알지자고 햇빛 윤자입니다. 근데 이게 획수가 이씨는 팔, 칠획이에요. 그 다음에 팔획이에요. 이것도 팔이에요. 그 다음에 한글 발음이 음영오행이라고 했어요. 이는 이영은 토요. 근데 지는 금이요. 지엇은. 그 다음에 이영, 윤, 이영이죠. 첫, 저, 초성이. 그러니까 토예요, 이거. 그 다음에 여기서 자원의 이는 딱 불변이요. 불변, 목. 여기도 금. 또 뭐야? 화. 이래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시면 먼저 다 한번 보십시다. 먼저 딱 볼 때 먼저 음양을 봐야 돼. 이러면 음양, 음양을 봐야 된다. 음양, 음양. 음양이 맞는가를 보라고 했죠, 항시요. 음양을 뭘로 보냐? 한자 획수가 짝 홀수가 섞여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섞여 있죠. 짝수, 홀수 섞여 있잖아요. 좋아요. 음양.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봐야 되냐? 한글 발음의 음양을 본다는 한글 발음. 이와 금토, 토금토, 토생금, 토생금에서 상생이란 말이에요. 상생. 어? 상생의 기운으로 좋단 말이에요. 한글 발음 좋아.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름이 세 번째는 뭐냐? 수리사격이 있어요. 수리사격. 원격. 자, 원격. 그 다음에 형격. 이격. 어, 이격. 이격. 그 다음에 정격. 정격 이렇게 사, 사격이 있어요. 그러면 원격이, 뭘 요거 합치기 십육이에요. 십육. 원격. 공식이에요. 이거요. 그 다음에 요 두 개 합치기 십오예요. 십오. 그 다음에 칠하고 팔하고 합친 게 이게, 어, 이격이요. 그럼 십오예요. 그 다음에 다 합친 거, 세 개 다 합친 게 십육에서 칠은 이십삼이요. 그죠? 원래 팔십 일 수리가 있다. 팔십 일 수리. 이게 송나라 때부터 내려온 수리가 이게 팔십 일 수리인데 그 중에서 길수로만 다 돼 있다. 이것도 길, 이것도 길, 이것도 길, 이것도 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원격, 초년기, 청년기, 중년기, 말년기 및 인생 총운. 원형 이정이 다 잘 맞아 있어요. 그 다음에 자, 가장 중요하다는 것, 어, 네 번째, 자원원이 자원원이에요. 자원원이 뭘로 돼 있냐? 자원원이 아까 내가 말했어. 목화로 돼야 되는데 금화로 돼 있단 말이에요. 금화. 화는 좋죠. 금화로 돼 있어. 이게 안 맞단 말이에요. 근데 금은 뭐 없어 눕는지는 어쩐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서 다른 건 다 좋아요. 그리고 한자 모양은 뭘, 뭘 보냐. 풍명, 폐명을 따져 모양을 본다고 그랬는데 이 시는 가로로 갈라지는 한자, 지자, 윤자는 세로로 갈라지는 한자, 섞여 있으면 풍명, 폐명이 아니고 한자 모양이 좋다. 상형 문자는 한자 모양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거 다 맞아요. 공식에 다 맞고. 그러나 가장 이름에서 중요하다는 자원의 맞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아셨죠? 이 주인의 이름은 자원의 맞지 않다. 아, 그 다음에 다른 이름 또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이름 뭘 지었냐? 두 번째 이름. 두 번째는 이희원을 졌어요. 이거 상당히 중성적인 이름이더라고요. 이, 희, 원. 이게 뭐냐면 옳을시라고, 옳, 옳다는 옳을시. 그 다음에 강이름 원이요. 강이름. 강이름은 원활히 흐르다. 강이름은 옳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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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획수가요. 이거는 팔, 이시나, 아니, 이, 이시는 칠, 이시가 칠인데, 음, 칠, 구, 팔이요. 칠, 구, 팔. 그 다음에, 자, 음용이 뭐냐, 토. 토죠. 그 다음에 시, 금. 그 다음에 원, 토. 그 다음에 아까 자원의 목. 이 시가 화기운이에요. 화기운. 그 다음에 수예요. 그거. 자, 원격, 경격, 입격, 정격을 맞춘다고 했어요. 이거 플러스 십칠. 원격이. 그 다음에 십육. 요거 플러스면. 그 다음에 칠하고 팔하면 십오. 그 다음에 세 개 다 합치면 뭐예요? 십육에다가 팔이면 이십사. 어. 그래서 이 원, 형, 이, 정, 정격. 다 초년기, 청년기, 중년, 말년기 및 인생 총이 다 잘 맞다. 그 다음에 한글 발음도 아까 저 이거 똑같잖아요. 잘, 잘 맞춰서 지었어요. 근데 여기서 역시 에, 자원오행은 화와 수로 넣었다. 이거 화와 수. 요건 좋아요. 근데 또 수를 넣었다 이거 수. 아셨죠? 수는 아까 뭡니까? 내 기를 뺏어간다고 그랬죠. 수국화로 바로 눌러버린다고 그랬어요. 뺏어가는 게 눌러버린다. 그러니까 내 기가 더 힘들어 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름은 다 맞는데 이런 식으로 자원오행이 틀리게 되었다. 근데 이게 유명한 작명소라고 했어요. 유명한 작명소고, 어, 정말 내놓으라 이름만 들으면 다 안다는 거예요. 저 누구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근데 안 가르쳐줘요. 물론 뭐, 어, 음, 잡음이 생길까 봐서 그랬는가는 몰라도 안 가르쳐주더라고요. 근데 에, 이름이 기본은 다 맞는데 이렇게 에, 자원행이 틀린다. 현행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을 보면 이렇게 이름을 지어요.
에, 사주에 필요한 자원오행만은 사람 머리에서 나와야 돼요. 사주를 판독해서. 그런데 그 프로그램상으로는 그렇게 아직 개발이 안 돼 있어요. 에, 그리고 음양오행은 여기는 당연히 초성만 따지고 상승이, 음양오행은 종성까지도 포함해서 따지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런 경우도 역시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에서는 맞지 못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에, 그래서 어, 아무리 에, 이름을 세련되고, 이분이 그랬어요. 이 지훈과 이시훈, 이시훈 너무나 자기 나이에도 걸맞고 괜찮다. 그중에 골라야 되겠는데 에, 어떤 걸 했으면 좋겠느냐고 솔직히 말해서 둘 중에 고르려고 나한테 풀이를 해달라는 거였어요. 그게 유명한 곳이라고 그러면서. 그런데 두 개 다 문제점이 있다고 해서 난감해졌죠. 그래서 절대 이 이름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옛날 이름하고 거의 에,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이 얘기를 드린 바 있어요. 에, 그래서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에, 모든 작명을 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이 에, 사주 공부를 선행을 돼야 돼요. 그리고 에, 용신과 신은 사주에 찾는다고 그래요. 찾는다고. 그래서 그 용신과 신이 완성되면은 사주 공부가 칠십 퍼센트 완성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에, 그런데 에, 우선 급해서 어, 작명 먼저 하고 봐야 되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건지 돈벌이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사주 공부가 소홀히 된 상태에서 이름을 짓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작명소 선택을요. 자, 인터넷에 검색해서 맨 위에 나오는 거 좋다고 했는데 그럴 수도 이렇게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럼 누구한테 또 소문, 입소문으로 또 듣는 것도 시원치 않고, 어, 또 직접 음, 뭐 철학관을 가서 하는 것도 음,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에, 작명가님께서 직접 카페를 운영하는 카페지기가 돼서 직접 카페를 운영한다든가, 또 블로그를 직접 가지고 있다든가 해서 블로그 글은 에, 당사자 아, 외에는 글을 쓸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 댓글 정도나 쓰지. 에, 그리고 카페도 에, 작명 카페만은 작명의 그 전문 분야는 작명가만 기록이 되지 다른 사람 댓글 정도 외에는 쓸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시면 안다 이런 얘기요. 아, 이분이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판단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그런데 또 찾기가 마땅치 않죠. 그렇다고 해서 홈페이지에 보면 아, 데이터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근데 홈페이지는요, 대개 프로그래머들이 직접 홈페이지 못 만들잖아요. 저도 뭐 홈페이지 전혀 근처에도 못 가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다른 곳에 그 벤치마킹 해가지고 데이터를 많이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알 수가 없죠. 그거, 그 내용이 과연 그 원장님이 진정 그런 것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 그 작명소 선택은 어차피 작명가를 잘 만난다는 것이 운이기도 하더라고요. 운. 운이기도 한데 에, 어떻게든지 하여튼 신중을 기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잘 찾다 보면 좋은 작명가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도 어, 작명을 하실 때 또는 기존의 이름을 바꿀 때 또 한 번 이름 지어가지고 개명을 했는데 또 바꿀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런 측면에서 신중을 기하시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에, 지금까지 말씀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